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를 하나님이 지적하셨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회고하고 있습니다. 범죄한 이스라엘 심판을 선언하면서 왜 과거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회상하도록 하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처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우리도 간혹 어, 자녀들에게나 또는 가까운 사람에게 이런 표현할 때가 있잖아요. 너는 나한테 그러면 안 돼. 어. 다른 사람이 다 나한테 그래도 너는 나한테 그러면 안 돼. 어떤 경우에 그렇죠? 내가 그 상대에게 다른 사람보다 훨씬 많은 사랑과 희생과 정성을 쏟았을 때 다 그래도 너는 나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하잖아. 지금 하나님이 그런 마음인 거죠. 너희들은 나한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내가 전적인 은혜를 너희에게 베풀었는데 너희들이 이 자리에 오기까지 모든 것이 내가 너희에게 베풀어 놓은 은혜인데 왜 너희는 나의 은혜를 모르는 것처럼 사느냐, 이제 그러는 거죠. 어, 먼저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이것은 이제 가나안 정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은 그 키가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 같았다. 백향목도 키가 큰 나무로 유명하고 이 상수리 나무도 크고 튼튼한 나무로 이제 유명한 나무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앞두고 정탐했을 때에 아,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와 같다. 그 키가 장대하고 그런, 그들은 어릴 때부터 용사였다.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싸워보지도 않고 좌절하고 절망했던 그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도저히 자신들의 힘으로 이길 수 없다고 어, 울부짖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이었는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승리하게 되죠. 어, 대표적으로 여리고 전투를 보더라도 그냥 성을 돌고 소리 지르니까 성이 무너지지 않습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겼다 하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요, 어, 싸워보지도 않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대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기는 겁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기는 거죠. 그래서 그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하나님께서 나타내는 거예요. 십 절에는요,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다. 세 가지 과정이죠. 이끌어내고 인도하고 차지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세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건져내고 인도하고 정복하게 하시고. 축복의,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의 땅으로 이끄시는 과정이죠. 현재의 자리에서 우리를 탈출시켜서 새로운 자리에 도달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현재 자리에서 더 큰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도달하게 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 중간에가 뭐가 있죠? 광야의 길을 통과해야 되는 거죠. 건져내고 광야를 지나게 하시고 축복의 땅에 도달하게 하시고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광야를 두려워하거나 또는 광야의 길을 걷는 것을 이제 싫어하죠. 고통스러워하죠. 그러나 이 광야의 길이 꼭 두려운 길만은 아닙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인도로 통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록 광야의 길이지만 그 광야도 하나님의 은혜로 통과했다는 거예요. 광야는 고달픈 길이긴 하지만 거기에는 불과 구름 기둥이 있는 곳이고 만나와 메추라기가 있는 곳이죠. 그 하나님의 은혜로 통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출발부터 애굽에서 탈출해서 가나안에 들어가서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 중간에 광야를 지나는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었다 하는 거예요. 지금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 내게 내가 너에게 베푼 은혜 아닌 것이 뭐가 있느냐 하는 거죠. 사람이 축복의 자리에 도달하는 것도 쉬운 것은 아니지만요, 정작 축복의 자리에 도달했을 때 더 많은 유혹과 시험이 기다리고 있죠. 축복의 길에 가는 것도 힘들어요. 그러나 거기에 도달하면 더 큰 유혹이 있는 거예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선지자와 나실인을 세웠다고 말씀하죠. 너희의 자녀 중에 선지자를 일으켰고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죠. 잘못된 길을 바로잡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된 길로 갔을 때에 아, 이, 이것이 아니다, 하나님 앞에 옳지 않다고 말씀을 선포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지자를 세웠다는 건 우리가 이해가 되죠. 그런데 여기서는 나실인을 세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축복의 땅에서 잘못된 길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실인을 세웠다는 거죠. 이 나실인들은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의 삶을 절제하고 헌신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죠. 어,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것들을 거절하고 더 절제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은 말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삶으로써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경건하게 살아야 하는지를 그걸 이제 보여주는 사람들이죠. 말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사람들. 우리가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아우, 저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우, 하나님 앞에 저렇게 헌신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우, 내가 더 잘해야지. 이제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삶의 표준이 되어주는 사람들. 복을 받았어요. 부유해졌어요. 좋은 집 생겼어요. 얼마든지 편하게 누리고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누리고 사는 삶을 거절하고 절제된 삶, 경건의 삶을 실천해서 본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축복의 삶 속에서도 경건하게 사는 삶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삶으로서 보여주는 사람들이 이 나실인들이죠.
많은 사람들이 가진 것이 없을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다가도 내 삶이 부유해지면 하나님의 인도를 거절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내 삶이 힘들고 궁핍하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그러죠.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그러죠. 그러다가 내 삶이 좀 여유로워졌어요. 넉넉해졌어요. 그러면 하나님 보고 좀 적당히 하시라고 그러죠. 하나님 좀 적당히 간섭하세요. 어, 이 정도까지만 간섭하세요. 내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더 이상 간섭하지 마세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갔어요. 십이 절에요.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나님 적당히 하세요. 이, 이, 이 여기에서 나가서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겠다는 거예요. 그 나실인들이 절제의 삶을 사는데 때로는 유혹하고 때로는 강요해서 그 나실인의 경건을 무너뜨려 버렸다는 거예요. 나실인이 하나님 앞에 절대되고 경건의 삶을 사는데 그걸 강제로 무너뜨려 버리는 거죠. 대학생, 지금은 대학가들이 그런 문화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직장에서도 그런 문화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직장에 회식을 간다거나 대학에 뭐 엠티를 간다거나 그러면 선배들이 술을 권하잖아요. 너 술 먹어? 야, 한 잔만. 참 그 우스운 거예요. 대학생들이 일 년, 이 년 학교 빨리 들어왔다고 선배랍시고 폼 잡고 선배가 주는 잔을 안 받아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 저는 안 먹습니다. 왜, 왜 안 먹어? 아, 저는 교회 다니니까 예수님 믿으니까 안 먹습니다. 그러면 어, 야, 나도 교회 다녀. 나도 교회 다녀. 너만 교회 다니냐? 야, 너, 너가 아버지 교회에서 뭐야? 아, 우리 아버지 집사입니다. 우리 아버지 장로야, 장로 말이야. 어, 그러니까 나도 먹는데 먹어, 먹어. 아니, 자기가 그렇게 살면 자기만 그렇게 살지 다른 사람의 경건까지 무너뜨려 버리는 거죠. 어. 너만 예수 믿냐? 나도 예수 믿어. 그러니까 꼭 그렇게 예수 믿어야 돼. 야, 내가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거야 하고 다른 사람의 경건에 무너뜨려 버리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을 무가치한 것으로 폄하시켜 버리고 약간의 조롱하는 거죠. 왜 다른 사람의 경건을 그렇게 망치는 것일까? 다른 사람을 망침으로 자기 자신을 정당화시키는 겁니다. 나보다 더 경건하게 사는 사람이 있으면 그것이 곧 나를 정죄하는 것이 돼요. 저렇게 경건하게 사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그렇게 안 사는 거잖아요. 그럼 그것 자체가 불편한 거예요. 다른 사람의 경건을 무너뜨려야 내가 같이 편해지는 거죠. 나실인은 그걸 위해 세워놓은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도 있는데 너는 왜 그렇게 사느냐? 이걸 가르치기 위해서 나실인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불편한 거예요. 나는 풍요로워졌어요. 먹고 마시고 즐기고 사는데 나실인들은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사는 삶을 보여주잖아요. 그게 보기 싫고 불편한 거죠. 그러니까 나실인의 경건을 무너뜨려요. 억지로 포도주를 먹이면서 그 경건을 무너뜨려 버리는 거죠.
야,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냐 이제 이러면서 사는 거죠. 선지자에게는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은 거 있겠죠. 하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이것이 옳은 길이다, 그렇게 사는 건 옳지 않다, 그렇게 사는 건 죄 짓는 길이다, 이렇게 하니까 선지자들의 말씀이 듣기 싫은 거죠. 그런데 그거 이상으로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우, 나, 나한테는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아우, 내가 알아서 할게. 이게 아니고 예언하지 마, 말씀 전하지 마, 명령했다는 거죠. 명령은 높은 자가 낮은 자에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지자에게 명령했다는 것은 선지자를 우습게 알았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도권 내에 있는 선지자든지, 성전 선지자들을 말하는 거죠. 제도권 내에 있는 선지자들인지 제도권 밖에 있는 선지자들이든지, 선지자들은 모두 다 성도들의 공급을 통해 삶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부유해졌어요. 넉넉해졌어요. 그리고 그것을 축복이라고 여기고 사는 사람들 아니에요. 가난한 자들의 이 빚을 탕감해 주지 않고 신발 한 켤레 값으로 팔아버리고, 가난한 자들의 옷을 전당 잡아가지고 그것을 성전에 펼쳐놓고 그것을 음식 바지로 쓰면서 거기에서 먹고 즐기고 하하호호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선지자들이 우습게 보이는 거죠. 선지자들이 말씀을 전하면 아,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너도 먹고 살려면 적당히 하라고, 이런 식인 거죠. 철저히 물질적 가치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거예요. 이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이 다 내 은혜로 된 것이잖아. 너희들은 그러면 안 돼 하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베풀어 놓은 하나님의 은혜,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풍요로워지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거예요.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지나고 자신들은 도저히 메뚜기와 같아서 이길 수 없다고 했던 그 땅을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고 하나님이 풍요롭게 하셨는데 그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이제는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온 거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개구리 올챙이일 적 모른다고 삼사십 년 전만 생각해도요. 우리, 우리 용수동과 우리의 삶을 수십 년 전만 생각해도요. 진짜 우리도 깨재재 했어요. 여러분, 안 그럽니까? 옛날 사진들 꺼내서 한번 보세요. 깨재재 했습니다. 우리 진짜 깨재재 했어요. 그랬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고맙고 감사하고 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헌신하고 살아야 할 텐데, 아이, 하나님 적당히 하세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아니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정작 잊어버리고 내가 현재 소유한 물질과 내가 현재 올라온 내 명예와 내 힘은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즐기는 데만 마음을 빼앗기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경건하게 사는 삶을 우습게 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 되지 않도록 항상 주님의 은혜를 기, 기억하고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더 신실하고 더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